가톨릭 신앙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우리는 보통 성경을 떠올리죠. 그런데 사실 그 옆에는 성전이라고 불리는 또 하나의 아주 중요한 흐름이 함께하고 있습니다. 이 둘, 과연 어떤 관계일까요? 서로 경쟁하는 사이일까요? 아니면 떼려야 뗄 수 없는 완벽한 파트너일까요? 오늘은 바로 이 하나의 샘에서 시작된 두 강물의 아주 흥미로운 관계 속으로 함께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마 많은 분들이 이런 생각 한 번쯤 해보셨을 거예요. 아니, 하느님의 말씀인 성경 한 권이면 됐지. 왜 굳이 전통이라는 게 또 필요하지? 바로 이 날카로운 질문이 오늘 우리가 떠날 여정의 아주 중요한 출발점입니다. 왜 성경만으로는 충분하지 않다고 하는 걸까요? 그 답을 지금부터 같이 찾아보시죠. 자, 그런데 이 두 개의 흐름에 대해 이야기하기 전에 우리가 반드시 먼저 짚고 넘어가야 할 게 있습니다. 바로 그 시작점, 단 하나의 기원이죠. 모든 것은 바로 한 곳에서 시작됩니다.
네, 바로 이 숫자 하나입니다. 어쩌면 성전과 성경의 관계를 둘러싼 모든 오해를 푸는 가장 중요한 열쇠가 바로 이거일지도 몰라요. 모든 것의 시작은 하나라는 것.
그러니까 성전과 성경이 서로 다른 두 개의 샘에서 퐁퐁 솟아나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모든 것은 하느님의 말씀이라는 단 하나의 신적인 샘에서 흘러나오는 거죠. 다시 말해서 이 둘은 경쟁자가 아니라 하나의 진실을 전달하는 두 개의 아주 조화로운 통로인 셈입니다. 마치 거대한 강이 흐르다가 두 갈래로 나뉘어도 결국 같은 바다를 향해 가는 것처럼요. 좋아요. 그럼 이 두 흐름은 구체적으로 뭐가 어떻게 다른 걸까요? 하나의 샘에서 나왔다면서 왜 굳이 둘로 나뉘어 흐르는 걸까요? 각각의 색깔이 아주 뚜렷하거든요. 한번 자세히 들여다보죠.
성전과 성경의 차이를 음악에 한번 비유해 볼까요? 성경이 한음 한음 완벽하게 작곡된 악보라고 한번 상상해 보세요. 그럼 성전은 뭘까요? 바로 그 악보를 매 시대, 매 순간에 맞게 생생하게 연주하고 해석하는 오케스트라와 같습니다. 하나는 영원히 보존된 말씀이고 다른 하나는 바로 지금 여기에서 살아 숨쉬는 말씀인 거죠.
성전이라고 하면 뭔가 오래되고 박물관에 있어야 할 것 같지만 전혀 그렇지 않아요. 오히려 세대를 거쳐 이어지는 살아있는 목소리에 가깝습니다. 사도들이 직접 보고 들었던 그 가르침이 기도가 되고 예배가 되고 또 우리 삶의 방식이 되어서 오늘날 우리에게까지 생생하게 전달되는 역동적인 과정, 그 전체가 바로 성전입니다.
그리고 성경은 바로 그 살아있는 목소리가 시대가 흐르면서 혹시라도 엉뚱한 방향으로 흘러가지 않도록 꽉 붙잡아주는 닻과도 같아요. 성령의 영감으로 기록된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는 진리의 원형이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우리가 수천 년이 지나도 그 메시지를 왜곡 없이 정확하게 만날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럼 이제부터가 정말 흥미로운 부분인데요. 이 두 흐름이 그냥 나란히 흘러가는 게 아니에요. 서로가 서로에게 얼마나 깊이 연결되어 있고 또 의존하는지 이 둘의 관계 속으로 더 깊이 들어가 보겠습니다. 정말 중요하거든요.
핵심은 바로 이겁니다. 둘 중 어느 하나가 더 중요하거나 우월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마치 뗄 수 없는 짝꿍처럼 서로가 없으면 안 되는 관계인 거죠. 성전은 성경을, 그리고 성경은 성전을 완성시켜줍니다.
이 관계를 마치 함께 추는 춤에 비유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첫 스텝은 누가 밟았을까요? 바로 성전이었습니다. 초대 교회는 자신들이 전해받은 살아있는 가르침, 즉 성전을 기준으로 어떤 책이 정말 하느님의 영감을 받은 진짜 성경인지 골라냈죠. 두 번째 스텝은 해석입니다. 우리는 지금도 그 전통의 맥락 안에서 성경의 깊은 의미를 올바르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성경은 그 전통이 흔들리지 않도록 확실한 기록으로 남아서 그 진실성을 보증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이게 그냥 하는 말이 아니라는 증거가 바로 성경 자체에 나옵니다. 정말 놀랍지 않나요? 보세요. 루카 복음서 자체가 우리에게 전해준 것, 그러니까 입에서 입으로 계승된 성전을 바탕으로 기록되었다고 스스로 밝히고 있는 거예요. 성경이 성전이라는 토대 위에서 쓰였다는 아주 명백한 증거죠.
자, 그럼 성전과 성경이라는 이 소중한 보물을 누가 지키고 또 올바르게 해석할까요? 여기서 세 번째 주인공이 등장합니다. 바로 이 두 흐름의 수호자라고 할 수 있죠.
네, 바로 교회의 가르치는 권한, 즉 교도권입니다. 성전과 성경이라는 이 보물을 올바르게 지키고 또 권위 있게 해석하는 임무가 바로 이 교도권에 맡겨져 있는 거죠.
저는 이 교도권의 역할을 생각하면 충직한 정원사가 떠올라요. 정원사가 씨앗을 직접 만들지는 않잖아요, 그쵸? 대신 씨앗의 소리에 귀 기울여 경건하게 듣고 잡초나 해충으로부터 소중하게 지켜내고 또 모든 사람이 그 열매를 잘 맛볼 수 있도록 충실하게 가꾸고 설명해주죠. 지배가 아니라 온전히 봉사하는 역할입니다.
이 점은 정말 정말 중요해서 꼭 기억해야 합니다. 교회의 가르침이 하느님의 말씀보다 더 위에 있는 게 절대 절대 아니라는 겁니다. 오히려 그 말씀에 봉사하는 종의 역할을 하는 거죠. 성전과 성경에 담긴 계시를 새로 만들어내는 게 아니라 충실하게 전달하는 역할을 맡은 겁니다.
자, 그럼 이 성전, 성경, 교도권, 이 어찌 보면 복잡해 보이는 구조가 대체 왜 필요한 걸까요? 이 모든 게 향하는 최종 목적지는 과연 어디일까요? 이제 전체 그림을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결국 이 셋은 따로따로가 아니에요. 마치 다리가 세 개인 삼각대처럼 살아있는 전통인 성전, 기록된 말씀인 성경, 그리고 가르치는 권위인 교도권, 이 셋이 함께 딱 버티고 서 있어야만 신앙이라는 이 귀한 유산이 흔들림 없이 굳건하게 설 수 있는 겁니다.
이 모든 관계의 궁극적인 이유는 바로 이것입니다. 신앙을 그냥 오래된 책 속의 이야기나 박물관의 유물로 만드는 게 아니라 바로 오늘 우리의 삶 속에서 그리스도의 신비가 계속해서 살아 숨쉬고 활동하게 만드는 것, 바로 그겁니다.
오늘 우리는 성전과 성경이 서로 경쟁하는 관계가 아니라 하나의 샘에서 나와 서로를 완성하며 흐르는 두 강물과 같다는 것을 함께 살펴봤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질문을 여러분께 던지면서 마무리하고 싶습니다. 수천 년 전의 기록인 성경과 오늘날까지도 이어지는 이 살아있는 목소리인 성전. 이 둘의 만남이 바로 여러분 각자의 믿음을 지금 어떻게 빚어내고 있나요? 한번 깊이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